안녕하세요, 에페스입니다. 터키에서든 한국에서든 좋은 모발 이식 병원을 찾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이번에는 한국에서 좋은 모발 이식 병원을 찾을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수많은 유튜브 영상에서 이야기하고 모두 다 알고 있는 내용 십 초간만 이야기하겠습니다. 모발 이식 전문 병원, 비절개 십 년 이상, 강남에 위치한 병원, 이식 후기 많은 곳, 입소문이 좋은 곳. 잘 아는데 이렇게 선택하면 가격이 너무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조건과 일부 맞지 않더라도 좋은 병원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경험을 바탕으로 정말 중요한데 여러분이 떠올리기 어려운 내용만 정리해봤습니다. 뻔한 이야기는 이제부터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매일 수술하는 병원을 찾으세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모발 이식은 섬세한 손기술이 필요한 수술입니다. 또 단순하게 의사 한 사람만 손기술이 좋다고 결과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이식에 참여하는 간호사들 또한 최고의 기술을 보유해야 합니다. 이렇게 팀 전체가 좋은 기술을 갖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매일 수술하면서 이 감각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가격을 너무 고가로 책정하고 한 주에 두 명 정도만 수술하는 병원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절대로 좋은 수술이 될 수 없습니다. 매일 수술하는 의사와 간호사들의 숙련도는 정말 대단합니다. 환자 한 명에 집중하는 병원을 선택하세요. 일부 대형 모발 이식 병원에서는 하루 여러 명의 수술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한 개의 의료팀이 환자 한 명을 담당할 경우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병원이 의료진의 인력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한 개의 팀을 돌려가면서 여러 수술실에 할당하는 경우 문제가 발생합니다. 한 개의 의료팀이 오전 오후로 나누어 환자 두 명을 수술하는 경우는 다소 좋지 않습니다. 피로도가 쌓일 테니까요. 또 주요 의료진이 여러 수술방을 이동하면서 메뚜기 수술하는 것은 매우 나쁜 경우입니다. 한 환자의 수술이 지연되거나 문제가 발생하면 다른 쪽 환자도 불필요하게 수술이 지연됩니다. 모낭이 밖에 나와 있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생착률에도 매우 좋지 않습니다. 이런 문제가 없다고 해도 의료진의 피로도가 크게 증가하고 집중력이 떨어져 좋은 수술이 되기 어렵습니다. 환자분을 수술할 의사나 간호사 중 한 명이라도 당일 다른 수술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확답을 하지 않는다면 좋은 병원이 아닙니다. 의사와 간호사 간 격이 없고 즐거운 병원을 찾으세요. 상담 시 세심하게 잘 관찰을 하셔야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상담을 받으러 병원에 방문하셨을 때 의사의 성격을 파악해 주세요. 환자분이 조금 과하다 싶을 정도로 친근하게 의사를 대하시고 농담도 조금 하시면서 의사의 반응을 확인해 보세요. 이런 것도 못 받아주는 의사라고 하면 그 병원은 일하는 즐거움이 없는 곳일 가능성이 큽니다. 환자도 손님인데 나쁘게 대하지는 않겠지요. 그래서 또 다른 팁이 필요합니다. 바로 병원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파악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간호사나 직원이 당황한 기색으로 여기저기 뛰어다니는 병원은 피하셔야 합니다. 의사나 선배 간호사에게 혼날까봐 급하게 왔다 갔다 하는 경우일 겁니다. 이런 경우 참 많이 봤습니다. 강압적인 분위기는 정말 좋지 않습니다. 의사의 권위가 너무 높은 병원에서는 유능한 간호사가 오랜 기간 근무하지 않습니다. 간호사들의 경험과 숙련도가 올라갈수록 의사와의 격이 사라집니다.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이식 품질은 간호사에 의해서도 크게 달라집니다. 모발이식 병원을 결정하시기 전에 병원 실장님과 상담하실 때가 있을 겁니다. 이때 병원 원장님의 성격에 대해서 자세히 물어보세요. 수술에 참여할 간호사에 대해서도 다양하게 문의하시고요. 해당 병원에서 수술 받으신 다른 환자에게 문의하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가격이 너무 낮지 않은 병원을 찾으세요. 가격을 일정 수준으로 유지하면서 매일 수술하는 병원이 좋은 병원입니다. 당연한 이치인데요. 수익이 잘 나와야 병원장이나 의사들의 집중도가 올라갑니다. 또한 의사와 간호사들의 수당도 올라가면서 좋은 의료진들이 이런 병원으로 몰리게 됩니다. 의료진들 중 일부가 휴가를 갔다던가 개인 사정으로 자리를 비운다고 해도 백업 의료진의 수준 또한 매우 높은 병원입니다. 반대로 가격이 이상하게 낮으면서 매일 수술하는 병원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런 병원의 의사와 간호사들은 일정 기간 경험과 기술이 쌓이면 쉽게 이직을 하게 됩니다. 어쩌면 여러분이 수술대에 누웠을 때 이식 경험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새로운 의료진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일종의 의료진 양성소에서 테스트용으로 수술을 받으시는 겁니다. 이식 비용이 저렴하면서 의료진들이 장기 근속하는 병원이 있다면 저에게 알려주세요. 제가 직접 홍보해 드리겠습니다. 가격대가 너무 낮지 않으면서 매일 수술하는 병원이 좋은 병원입니다. 가성비 좋은 병원을 찾기 원하신다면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모발이식 전문병원, 비절개 십 년 이상, 매일 수술하는 병원, 일정 수준의 가격, 한 의료팀이 한 명의 환자만 수술하는 병원, 의사와 간호사 간 격이 없는 병원. 이 조건을 모두 만족한다면 여러분은 분명히 좋은 병원을 선택하신 겁니다. 비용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위의 조건들에 슬릿 이식 십 년 경력을 추가하세요. 슬릿 방식이 정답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